이 말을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 어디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
한 가지는 분명해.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.
너는 누구지?
기억 안 나니? 내 이름은! 너의 이름은... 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. 어라, 내가... 타케!
미츠하! 도망쳐! 꿈을 꾸긴 했는데 매번 기억나지 않는다.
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 것 같은 꿈.
꿈이 아니었어.
이거 어쩌면... 지금 거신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 너는 누구니?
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.
아마도 그날부터.
혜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들이 생겨났습니다. 그것은 마치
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그 애를 만나러 왔어. 미츠하, 미츠하, 미츠하. 너의 이름은?
걱정 마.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아. 타케! 타케! 너의 이름은?
너는 누구냐?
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.
괜찮아. 우린 꼭 만날 거야. 내가 왜 여기 왔지?
그 사람은 누구?
잊고 싶지 않은 사람!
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!
잊으면 안 되는 사람!
너의 이름은?
이름은!